차악론의 이 기저에 깔려있는 논리는 그거예요. 어차피 그놈이 그놈이다. 어차피 둘 다 똑같이 나쁜 놈인데 좀 덜 나쁜 놈이 하는 게 낫다 이거죠. 예, 이게 이 차악론의 기저에 깔려있는 논리예요. 어차피 정치하는 애들은 여, 여당이건 야당이건 예, 똑같이 개새끼들인데 민주당은 최악이니까 그나마 덜 나쁜 예, 차악인 놈을 뽑아라 요거죠. 수십 년 이상 내려온 그런 우리나라의 선거죠. 예, 매번 이 선거를 하면은 후보가 나오면은 매번 비판을 하죠. 비판. 예, 이 후보에 대해서 비판을 하죠. 근데 이제 이 비판하는 목소리를 틀어막는 가장 주요 논리가 그거예요. 그럼 민주당이 되란 말이냐? 예, 민주당은 안, 민주당이 되면 안 된다. 이, 이, 이 논리가 수십 년 동안 우파를 지배해왔죠. 이 보수 우파 바닥을 이, 이 무적의 논리가 지배를 해왔어요. 선거는 차악을 뽑는 거다. 후보를 비판하면 그럼 민주당이 되란 말이냐? 이 논리 하나로 그냥 끝나는 거예요. 최악을 피하려고 차악을 뽑으면 어떻게 되죠? 매번 차악을 뽑다 보면은 예, 악화일로죠. 악화일로. 최선을 뽑지는 못할지언정 예, 악을 뽑으면 안 되는 거죠. 악이 아닌 거. 최악이건 차악이건 악이 아닌 거를 선택을 해야 되는 건데 매번 차악만 선택을 하니, 하니까 악만 선택을 하는 거죠. 악만. 악화일로라고 하는 겁니다. 악화일로. 매번 악만 선택을 하니까 악화일로죠. 점점 점점 악해지는 거예요. 예, 갈수록. 왜? 매번 차악을 선택하라 이지랄하면서 매번 예, 악을 선택을 하니까. 그러니까 이 악이 아닌 거, 뭐 최선까지는 바라지도 않고 그나마 조금 선이라고 할 만한 거, 예, 이런 거는 선택지에 나올 수가 없죠. 예. 왜? 사람들이 악만 선택을 하니까. 이 악을 거부를 하자 그러면은 예, 두들겨 맞죠. 그럼 최악이 되란 말이냐? 예, 그럼 민주당이 되란 말이냐? 예, 그럼 찌찌명이 되란 말이냐? 근데 이 논리가 수십 년간 통해왔죠. 수십 년간. 수십 년간 쌓이다 보니까 처음에는 악이 요만큼이었지만, 아, 처음에는 악이 요만큼이야, 요만큼. 근데 요게 조금씩 조금씩 쌓여갖고 지금은 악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 민주당이 되란 말이냐? 예, 그러면 찌찌명이 되란 말이냐? 그러니까 최악이 안 되게 하려면은 똑같이 악한 놈들도 뽑아야 하는 거죠. 왜? 최악은 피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선택지에 선, 선이 나오게 할 생각들을 안 하는 거예요. 선택. 엄연히 우리한테는 이 선택지에 선이 나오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음에도 안 하는 거죠. 제가 정치에 관심 갖고 머리가 굵어졌을 때쯤부터는 예, 늘 했던 얘기가 있었어요. 이따위로 가면은 안 되니까 예, 우리는 선거를 보이콧해야 된다. 예, 선거를 보이콧하자. 예, 선택지에 선이 없잖아요. 선택지에 악만 있잖아. 그래놓고 차악을 뽑는 게 투표래. 차악을 뽑는 게 선거래. 뭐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죠. 예, 악을 뽑을 거면 아예 안 해야지. 악을 뽑을 거면은 아예 안 해야 되는 게 정상이죠. 최악이건 차악이건 똑같이 악이잖아요. 똑같이. 이 차악론의 기저 논리가 그게 깔려 있는 거라니까요. 둘 다 똑같은 놈들이다. 예, 둘 다 똑같이 나쁜 놈들이다. 그럼 나쁜 놈들을 없애야죠. 예, 덜, 덜 나쁜 놈들한테 권력을 줄 게 아니고 나쁜 놈들을 없애야 하는 게 정상이죠. 근데 없앨 생각은 못하게 하고 계속 가두리만 치는 거죠. 차악을 뽑자. 예, 악을 없앨 생각은 못하게 만드는 거지. 왜냐, 이 차악론에 한번 이 동조를 하기 시작하면은 계속 끌려가야 돼요. 계속. 선거가 계속 있거든.
거의 해마다 선거가 있어요. 거의 해마다. 총선하죠, 지선하죠, 대선하죠. 거기에 더해서 보궐선거하죠. 거의 해마다 선거가 있어요. 근데 계속 이 무적의 논리로 가둬버리죠. 예. 최악은 피해야 된다. 민주당이 되란 말이냐. 예, 민주당은 피해야 된다. 원래 선거는 차악을 뽑는 거다. 이런 개소리들을 하고 있습니다. 무슨 원래 선거가 차악을 뽑는 거예요. 그럴 거면 선거를 왜 해? 예, 악을 뽑을 거면 선거 왜 하냐고요. 논리 자체가 예, 성립이 안 되는 거죠. 아, 근데 신기한 건 이 논리가 몇십 년째 먹혀왔죠. 이 논리가 몇십 년째. 요번에도 똑같고 똑같은 논리가 계속 통해요. 계속. 계속 통하니까 개짓거리를 하면서 응, 니들 민주당 안 찍을 거잖아. 이러는 거죠. 우리가 뭔 개짓거리를 해도 니들은 민주당에 표 안 줄 거잖아. 그러니까 우리를 뽑아. 이렇게 나가는 거죠. 이렇게 수십 년 동안 그럼 민주당이 되란 말이냐. 그러면 김대중이 되란 말이냐. 예, 그러면 찌째명이 되란 말이냐. 이런 소리들을 짓거리면서 야금야금 이 나쁜 놈들이 장악을 해 나가는 거죠. 김영삼이가 삼당 합당으로 와서 결국은 민정계를 다 쫓아내버리고 이 국민의힘이라는 당은 예, 김영삼이 먹어버린 거죠. 이 빨갱이들이 먹어버렸죠. 그래놓고 예, 지들이 빨갱이니까 민주당은 안 된다 이지랄 하면서 지들한테 표를 받은 거예요. 그게 벌써 수십 년이 됐으니까 야금야금 빨갱이들로 채워넣고 이제는 우파적인 행동을 하는 것조차도 이제 용납을 안 하죠. 예, 아예. 아예 용납을 안 해요, 이제. 예, 지금 공천하는 꼬라지 보면 그거잖아요. 외부 영입한 빨갱이. 그리고 내부에서는 다 뒤통수 칠 놈들. 예, 세복의 탄핵파. 우파적인 생각, 우파적인 행동, 우파적인 언행 이런 것들은 이제 못하는 거죠. 이런 거를 조금이라도 하려 치면은 밟아버리죠. 김진태가 오일팔 언급했다가 반성문 썼잖아요. 태영호, 김재원이 오일팔 사삼 언급했다가 징계 먹었잖아요. 허식 의장이 오일팔 관련된 신문 돌렸다고 제명 징계 열렸잖아요. 이제는 아예 우파 같은, 조금이라도 우파 같은 행동은 못하게 하는 거죠. 네, 그래놓고 지들이 우파 정당이래. 그래놓고 지들이 우파 정당이라고 하고 찌째명이 되란 말이냐 이지랄들 하고 있어요. 네, 선거는 차악을 뽑는 거다 이지랄들 하고 있어요. 네, 여러분들 선거는 선택지에 악밖에 없으면은요 투표를 안 하는 게 맞는 거예요. 그나마 덜 나쁜 놈을 뽑는 게 아니고 선택지에 이놈도 악이고 저놈도 악이면은 투표를 안 하는 게 맞는 거라고요. 왜? 둘 다 똑같이 악이니까. 둘 다 똑같이 나라를 망가뜨릴 거니까 의미가 없는 거죠. 그러면은 선택을 안 하는 게 맞는 거죠. 지금의 상황을 보면은 나는 우파야. 나는 우파인데 선택지에 우파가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투표를 안 해야죠. 나는 우파인데 선택지에 우파가 없으면 투표를 안 해야죠. 그나마 덜 빨갱이를 뽑겠다? 그럼 말이 안 되는 거죠. 내가 우파인데 왜 빨갱이를 뽑습니까? 똑같은 빨갱이인데 누가 더 빨갛고 누가 덜 빨갛고 이걸 왜 따지고 앉아있냐고. 똑같은 빨갱이잖아요. 똑같은 빨갱이. 근데 이 차악론, 이 찌째명이 되란 말이냐, 이거에 당하니까 예, 계속 국민의힘 저 빨갱이들을 뽑아주는 거죠. 그러면은 결국은 내 손으로 빨갱이를 뽑는 거예요. 결국은. 그래놓고 나라 꼬라지가 왜 이러냐 이지랄들 하고. 선택지에 악만 있으면은 선택지에 선이 들어갈 수 있게끔 해야죠. 선택지에 빨갱이밖에 없으면 이 선택지에 우파가 들어갈 수 있게끔 해야죠. 그나마 덜 빨갱이를 선택을 할 게 아니고 빨갱이한테 표를 주면 안 되는 거죠. 예. 빨갱이한테 표를 계속 주니까 그 표를 받는 빨갱이들이 계속 속이는 거 아니에요. 빨갱이한테 표를 계속 주니까 그 표를 받고 권력을 계속 유지를 하잖아요, 빨갱이가. 자, 민주당, 더불어공산당이 정권을 잡고 뭐 입법 권력을 잡든, 저 국민의, 국민의, 국민의 공산당이 정권을 잡고 입법 권력을 잡든 똑같잖아요. 다를 게 없잖아요. 근데 좌파는 더불어공산당에 표를 주는데 우파는 국민의 공산당에 표를 준단 말이에요. 그럼 이 상태에서 선택지에 우파가 나오게끔 할 수 있는 방법은 뭘까? 예, 하나밖에 없죠. 국민의 공산당한테 표를 안 주는 거예요. 국민의 공산당한테 표를 안 주는 방법밖에 없다니까. 최악이 아닌 차악에 투표를 하는 게 아니고 투표를 안 하는 방법밖에 없다고요. 한 번 투표를 안 하면은 그 다음 선거에서는 선택지에 우, 우파가 나온다고. 한 번 투표를 안 하면은 그 다음 선거에서는 선택지에 악만 있는 게 아니고 조금 선이 가미된 애들이 나온다고요. 근데 계속 예, 민주당이 되란 말이냐, 응? 찌째명이 되란 말이냐, 원래 선거는 차악을 뽑는 거다. 이 말에 계속 속으니까 선택지가 계속 똑같잖아요. 이 말에 계속 속으니까. 국민의힘이 처음부터 이렇게 빨갱이 짓거리만 했냐? 예, 그건 아니죠. 그건 아니죠. 근데 사람들이 계속 용인을 해주잖아요. 응? 요만큼 빨갱이 짓을 했을 때도 용인을 해주고, 어, 그래, 최악을 뽑으면 안 되지. 응, 그러니까 저 정도는 용인하고 뽑아줘야지. 요만큼 했을 때도 똑같고, 그렇게 점점 점점 이 범위가 넓어졌죠. 예. 그러니까 점점 점점 이 행하는 빨갱이 짓의 수위가 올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요점은 뭐다? 예, 국민의힘에 투표를 하면 안 된다. 선택지에 악만 있으면 예, 선택을 안 해야 된다. 많은 사람들이 착각을 하고 있어요. 이 투표를 하는 것만이 내 주권을 행사하는 거라고. 근데 사실은 잘못된 곳에다가 투표를 하면은 그게 주권 행사가 되는 게 아니죠. 내 주권을 포기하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정책을 하는 사람을 뽑는 것이 내 주권, 내가 가진 주권을 행사를 하는 건데 그게 되질 않잖아요. 나는 빨갱이 짓 하는 사람을 사람한테 이 투표하기가 싫은데 이 거지 같은 차악론, 거지 같은 이 민주당이 되면 안 된다. 예. 이 거지 같은 찌째명이 되란 말이냐. 이 거지 같은 논리 때문에 내가 투표하기 싫은데도 투표를 하는 거 아니에요. 내가 원하는 정당이 아닌데도 투표를 하잖아요. 내가 원하는 후보가 아닌데도 투표를 하잖아요. 이게 무슨 주권 행사예요. 예. 이건 주권 행사가 아니에요. 오히려 내가 가진 주권을 강탈당하는 거죠. 속아서 내 주권을 뺏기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내 주권을 지키려면은 내가 원하는 정책을 하는 정당, 예, 내가 원하는 정책을 펴는 후보, 이런 정치인이, 이런 정당이 나오게끔 만들어야 하는 거죠. 저 거지 같은 차악론에 속아서 차악을 뽑을 게 아니고 선택지에 선이 들어가게끔 만들어야 하는 거죠. 선택지에 우파가 들어가게끔 만들어야 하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이 상황을 바꾸는 방법은 예, 내가 우파면은 예, 우파 정당이 나올 때까지 투표를 안 하는 거죠. 예, 이 차악론이 결국은 우리 우파, 보수 우파를 망치는 거예요. 이 시발점이 그거라니까요. 그러면 대중이가 되란 말이냐 이러면서 삼당합당 해버렸죠.
그러면서 영삼이 대통령 시켰잖아. 거기, 거기서부터 계속 잘못되는 거죠. 근데 어떻게 됐죠? 대중이도 결국 대통령 했잖아요. 대중이 결국 대통령 했잖아. 별 병신 같은 논리인 거죠. 민주당이 되면, 더불어공산당이 되면은 나라 망한다. 더불어공산당이 사 년 전에 백팔십 석 쳐먹었잖아요. 나라 망해요? 나라 내전역에 망했죠. 예, 더불어공산당이 백팔십, 백팔십 석 쳐먹었잖아요. 근데도 멀쩡하잖아. 왜 이 꼬라지가 났을까? 저 차악론에 속아서 국민의힘의 전신들부터 시작해서 국민의힘까지 빨갱이 짓을 하도록 우파가 용인을 해준 거 아니에요. 빨갱이 짓을 해도 표를 주니까 차악론에 속아서, 빨갱이 후보를 내도 표를 주니까 차악론에 속아서. 그래서 이 우파 정치 세력을 개혁을 못했던 거죠. 차악론에 속아서. 개혁을 했어야 되는데. 이, 음, 뭐라 그럴까요? 균열이 생기고 뭔가 오류가 나고 이러면은 그때그때 이 균열도 보수공사를 하고 오류도 고치고 하면서 가야 되는데, 예, 매번 똑같이 그럼 민주당이 되란 말이냐 이지랄 하면서 균열 생긴 거 보수 안 하고 오류 생긴 거 안 고치고 계속 그냥 저 차악론만 펴면서 대안이 없다. 일단 뽑고 일단 이기고 보자. 예, 이지랄만 하면서 점점 점점 선거에서 우파는 이제 점점 점점 사라지, 사라지는 거죠. 이제는 아예 우파는 멸종을 해버린 거죠. 그래서 우파가 망한 건 다른 게 아니에요. 우파 정당이라고 자처하는 국민의힘 때문에 우파가 망, 망한 거죠. 우파 정당이라고 자처하는 새누리당, 우파 정당이라고 자처하는 자유한국당, 우파 정당이라고 자처하는 미래통합당, 예, 이제는 국민의힘당까지, 예, 지들이 우파 정당이라고 자처하는 이 새끼들 때문에 우파가 망한 거죠. 우파가 망한 건 저 더불어공산당 때문에 우파가 망한 게 아니에요. 우파가 망한 거는 저 차악론. 선거는 최악이 아닌 차악을 뽑는 거다. 민주당이 되면 안 되니까 그래도 국민의힘을 뽑아야 된다. 예, 이것 때문에 망한 거라고, 이것 때문에. 우파가 망한 건 이것 때문에 망한 거예요. 정치인은 이미 우파가 사라진 지 오래됐지만 이 우파 지지층은 예, 저 논리에 당해서 저 논리에 세뇌돼서 야금야금 갈수록 야금야금 사라진 거죠. 예. 그러다가 이제는 아예 지지층도 이제 아예 우파가 없어진 거고, 예, 그렇게 된 거예요. 우파가 망한 것은 차악론으로 가두리를 친 국민의힘 때문에 망한 거예요. 국민의힘이 우파를 다 망가뜨린 거죠. 예, 제발 선거는 최악이 아닌 차악을 선택하는 거다. 예. 이런 개소리에 좀 속지 좀 마. 아니, 악을 선택을 할 거면은 선거 왜 하냐고. 악을 선택을 할 거면 어차, 어차피 악인데 야, 아무나 시키고 말지. 예? 아무나 시키고 말면 되잖아. 똑같이 악이잖아. 똑같이 악. 연쇄살인범이건 그냥 살인범이건 똑같이 살인범이잖아. 천억을 사기를 쳐먹었건 일억을 사기를 쳐먹고, 쳐먹었건 똑같이 사기꾼이잖아요. 근데 저 거지 같은 차악론에 갇혀갖고 그래 덜 나쁜 놈을 뽑아야지 이러니까 망한다고. 이러니까 제발 선거에 나쁜 놈만 나오면 뽑지 말라고. 응? 왜 뽑냐고. 선거에 나쁜 놈만 나오는데, 선거에 좌파만 나오는데 왜 뽑아요? 예? 누가 되든 똑같이 좌파 빨갱인데 왜 뽑냐고. 우파가 나와야 뽑아주지.
예, 그렇잖아요. 그걸 왜, 왜 빨갱이를 뽑아주고 있냐고요, 왜. 그래놓고 투표 잘못했다고. 아, 답답하다니까요. 매번 똑같아요, 매번. 선택지에 빨갱이만 올라오는데, 예, 좋다고 뽑아요. 예. 그래, 차악을 뽑아야지 이러면서 뽑아. 선택지는 다 빨갱인데. 우파를, 선택지에 우파가 들어가게끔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국민의힘이 지들이 우파라고 사기치고 우파에서 표를 받아가면은 국민의힘이 표를 주면 안 되잖아요. 우파라고 사기치고 빨갱이만, 빨갱이 짓거리 하고 있으면. 음, 표를 안 줘야지 바뀔 거 아니냐고. 표를 안 줘야지. 맨날 속아서 표를 줘놓고, 응? 국민의힘 왜 저러냐. 응? 아, 지들이 속아서 표를 줘놓고는 왜 저러, 뭐 왜 저래, 왜 저러긴. 빨갱이니까 저러는 거지. 그러니까 제발 이 빨갱이들한테 표 주는 행동 좀 그만두시라고요. 선거를 한 번을 버리더라도 우파가 다시 살아나려면은 국민의힘한테 표를 주면 안 된다니까. 여러분들이 선택을 잘 하셔야 돼요. 이 무적의 논리, 선거는 최악이 아닌 차악을 뽑는 거다. 이 논리에 당하지 마시라고요. 무슨 선거가 최악이 아닌 차악을 뽑는 거예요, 선거가. 예? 나란 일을 할 새끼들을 뽑는 건데 왜 악을 뽑냐고. 그딴 거에 속아서 당신들이 악을 뽑으니까, 그딴 거에 속아서 당신들이 빨갱이를 뽑으니까 나라가 빨갱이가 되는 거잖아. 선거가 뭐 빨갱이 뽑으라고 있는 게 선거예요? 예? 나라 잘 이끌어갈 사람들을 뽑는 게 선거지? 선택지에 별 거지 같은 놈들만 나왔으면은 선택을 하지 마시라고. 선택지에 빨갱이 짓거리만 한 새끼가 나왔으면은 선택을 하지 마시라고. 그럼 민주당이 되란 말이냐? 아, 민주당이 되든 말든 뭔 상관이야. 민주당이 되든 국민의힘이 되든 똑같이 빨갱이인데 뭔 상관이냐고. 당신들이 선택을 안 하면 다음 선거에선 달라질 거 아니야. 당신들이 계속 빨갱이를 뽑으니까 다음 선거에서도 안 달라지고 계속 안 달라지는 거 아니냐고. 그러면서 맨날 살기 어렵다 그러고. 그래서 어쨌든 당신이 우파인데 선택지에 우파가 없으면은 투표를 하지 마세요. 예. 투표를 하지 마시라고. 당신이 우파인데 선택지에 우파가 없으면은 그냥 투표를 안 하시면 돼요. 예. 당신이 우파인데 선택지에 일 번, 이 번 말고 뭐 한 십 번, 십오 번에 우파가 있으면 그 십 번, 십오 번을 찍으시면 돼요. 우파는 우파한테 표를 주면 되는 거라고. 그러니까 지지자들이 정신들 차리고, 예, 선택지에 우파가 없으면 투표하지 마세요. 우파면 선택지에 우파가 있어야 투표를 하는 게 우파예요. 왜 빨갱이한테 표를 줍니까? 왜? 내가 우파인데, 아 진짜 국민의힘 찍기 싫은데 어쩔 수가 없네. 예. 그냥 찍지 마세요. 투표를 하지 마세요. 투표를 안 하는 게 도와주는 겁니다. 내가 우파인데, 어, 내가 우파니까 나는 국민의힘을 찍을 거야. 예. 이런 아무 생각 없는 부류들한테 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예. 나는 우파인데 국민의힘이 좌파짓거리를 해서 진짜 찍기 싫은데 민주당이 되면 안 되니까 국민의힘을 찍어야겠다. 예. 이런 분들한테 하는 얘기, 이런 분들한테. 잘 생각을 하시라고요. 아니, 똑같이 좌파인데 국민의힘이 되던 민주당이 되던 뭔 차이냐고. 차이가 없다고요. 그러니까 국민의힘에 표를 주지 마시라고. 그러니까 자꾸만 속지 마세요. 차악론에 속으시면 안 돼요. 우파면은 우파한테 표를 줘야죠. 자, 짧게 정리해드리면은 예, 선택지에 악만 있으면 예, 선택을 하지 마세요. 일 번이 사람 백 명을 죽였고 이 번이 사람 열 명을 죽였는데 그래도 일 번보단 이 번이 낫지 않겠냐? 예, 뭐 이런 개소리를 합니까? 똑같이 열 명을 죽였던 백 명을 죽였던 똑같이 살인마인데 똑같이 악이잖아요. 똑같이 악. 일 번은 사람 백 명을 죽였고 이 번은 사람 열 명을 죽였고 십오 번은 사람 영 명을 죽였으면 십오 번을 찍어야죠. 십오 번은. 일 번도 좌파, 이 번도 좌파, 십오 번이 우파면 십오 번을 찍어야죠. 내가 우파면 선택지에 좌파만 있으면은 예, 투표를 안 하면 되죠. 내가 우파면 선택지에 좌파가 있으면 선택지에 우파가 나오도록 만들어야죠. 선택지에 우파가 나오도록 만들어야죠. 왜 좌파에 표를 주라고 하는 거예요? 응? 왜 차악론 그 거지 같은 거에 계속 속는 거냐고. 차악론 프레임에서 벗어나고 당신이 우파라면 예, 선택지에 우파가 나오도록 해야 하는 거죠. 선택지에 좌파들만 있는데 어쩔 수 없다라는 논리로 좌파 중에 하나를 찍는다는 거는 비겁한 거예요. 자, 그래서 요번 선거에서 본인 지역구에 예, 우파가 없다. 예, 그럼 투표하지 마세요. 선택지에 악만 있잖아, 악만. 선이 없잖아요. 그러면은 선택지에 선이 나오도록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악을 계속 뽑으면은 선택지에 선이 안 나온다니까? 악한테 계속 표를 주면은 예, 선택지에 선이 나올 수가 없죠. 표를 계속 악이 받아가는데. 근데 내가 악한테 표를 안 주고 선택을 안 해버리면은 저 중, 저 악들 중에 하나는 망가진다니까? 그리고 저 악들 중에 하나 망가지고 그 자리에 선이 들어간다고. 이 간단한 거를 왜 모르는지 모르겠어요. 간단하잖아요. 예, 사람들이 너무 좀 멍청한 것 같아요. 민주당이 선거 이기면 나라 망한다. 아니, 지금도 민주당이 다수당이잖아요. 아니, 지금도 민주당이 다수당이잖아요. 지금도 민주당이 과반이잖아요, 과반. 민주당이 돼봐야, 민주당이 돼봐야 지금이랑 똑같은 거예요. 네? 더 망할 것도 없어. 근데 왜 자꾸 속는 거예요? 응? 민주당이 되면 나라 망한다고. 더 망할 것도 없다고, 이 사람들아. 네? 지금이랑 똑같다고. 민주당이 이겨도 왜 자꾸 이거에 속는 거예요? 요즘에 계속 저런 식의 선동하는 플레이가 많이 나오죠. 민, 민주당이 되면 나라 망한다. 예, 요번에 민주당이 되면 나라 망한다. 그리고 또 뭐야? 요번에 부정선거 못 막으면 민주당이 이겨서 나라 망한다. 아, 이런 거에 좀 속지 좀 마라, 이런 거에. 아, 지금 민주당이 과반이라고, 이 사람들아. 민주당이 이겨봐야 지금이랑 똑같은 거라고. 왜 자꾸 속을까? 아, 이해를 못하겠어요. 진짜 우파가 원내에 들어가지 않는 이상 똑같습니다. 똑같아요. 오히려 국민의힘이 다수당이 되면 더 안 좋아요. 저항의 동력이 사라지거든. 이미 증명이 됐잖아요. 저 기, 필수 의료 패키지 사태로 증명이 됐잖아요. 똑같은 일을 문재인이가 했을 때는 우파에서 저항해갖고 막아냈는데 지금 윤석열이 하니까 저항을 안 하잖아. 응? 박수 치잖아요. 저항의 동력이 사라져버린다고. 오히려 국민의힘이 하면은 저항의 동력이 사라진다고. 저항할 수 있는 동력 자체가 상실되는 거예요. 왜냐, 국민의힘이 빨갱이 짓을 하는데 계속 밀어주니까. 민주당이랑 더불어공산당이랑 똑같은 빨갱이 짓을 하는데 국민의힘이 빨갱이 짓을 하면 밀어주잖아요. 그러면은 국민의힘이 과반을 먹으면 어떻게 되겠냐고 생각을 해보라고요. 국민의힘이 과반 먹고 빨갱이 짓 하는 거 막을 방법이 없다니까. 차라리 민주당이 지금 상태로 과반을 먹고 우파에서 막아내는 게 낫지. 이미 필수 의료 패키지 사태로 증명이 됐기 때문에 남은 일들은 예, 뻔한 거예요. 총선 끝나고 어떻게 될지 뻔하다고. 국민의힘에서 어떤 개빨개 짓을 해도 우파에서 아무런 저항이 없을 거라고요. 그게 바로 뭐다? 차악론을 따라왔던 이 결과다, 결과. 수십 년간 차악론에 당해, 당해서 속아왔던 결과예요, 그게. 차악론에 당하고 차악론에 속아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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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갱이화가 돼서 완전히 이제 빨갱이가 된 거죠. 그 결과예요, 그 결과. 예, 국민들이 차악론에 속으면서 같이 세뇌가 되는 거예요. 국민의힘이 좌경화가 되면 될수록 이 국민의힘의 지지층도 같이 좌경화가 되는 거죠. Step by step으로 맞춰갖고. 국민의힘이 요만큼 좌경화가 되면은 조금 지나면은 이제 지지자들도 요만큼 좌경화가 되고, 국민의힘이 그 다음에 요만큼 좌경화가 되면은 또 시간 좀 지나면은 지지자층도 또 요만큼 좌경화가 되는 거고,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국민의힘이 완전히 좌경화가 되니까 지지자들도 완전히 좌경화가 됐잖아요. 예, 이게 저 수십 년간 이 선거판을 지배해온 저 차악론의 이 무시무시한 결말이에요, 이게. 그래서 이번 선거에서, 총선에서 국민의힘이 과반을 먹는다. 그렇게 되면은 예, 이제 국민의힘이 어떤 빨갱이 짓거리를 해도 이 저항의 동력이 없어지는 거예요. 예, 어쨌든 예, 우리 모두 병신짓거리 하지 말고 예, 제발 저 우파면은 우파한테 표를 줍시다, 제발. 자, 시청자 여러분 편안한 밤 되시고요. 좋은 꿈 꾸시고 예, 저는 또 내일 방송 켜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편안한